카메라 렌즈와 카메라 바디 수리 및 점검을 맡기고 있었던 거 찾으러 왔습니다. 지금 찾아왔고요. 지금 야구가 비시즌이어서 센터에 들어갔는데 렌즈 쪽 모터인가 그쪽이 어디선가 좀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해서 12만원 주고 수리를 했습니다. 원래는 제가 가던 서비스 센터 신도림에 있었는데 그 신도림 서비스 센터가 여기 남대문으로 옮겨오고 기존에 있던 남대문 센터도 여기로 통합했다고 하더라고요. LG전 평가전인데 국가대표 그거 보려고요. 아, 좋아.